대출 규제로 이제 서울의 집값이나 전세, 월세 상승 폭이 줄었다라고 얘기하는데, 이 얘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집값이 내렸다, 전세, 월세 가격이 하락했다가 아닙니다. 올라가는 상승폭이 줄었다라는 겁니다. 기존에 예를 들어 오 퍼센트 올랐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 퍼센트로 줄었다. 올라간 상승폭이 줄었다라는 건 여전히 가격이 오르고 있다로 해석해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건 근데 이제 제가 해석하는 게 아니라 뉴스의 제목이 그러합니다. 대출 규제가 심해지니 서울의 집값과 전세 월세 상승폭이 줄었다가 뉴스의 제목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제목을 이제 가지고 와서 저는 이제 그걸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다라고 이제 서두에 말씀드립니다. 저한테 뭐 집값이 내리고 있는데 왜 상승폭이 줄었다라고 그렇게 호도해서 얘기하냐라고 뭐 공격해본들 뭐 제가 그 말을 한 건 아니니 그걸 감안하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. 아마도 뭐 앞으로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예, 전세 월세 상승폭이 줄는 게 아니라 전세 월세 가격이 내려갈 것 같고 집값도 같이 내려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왜 그렇게 될 것 같냐라고 이제 물어보면, 예, 대출이 줄어들면 대출 한도가 이제 그만큼 안 나오면 이제 가격을 낮추지 않으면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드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삼억짜리 전세를 받던 집이 있다고 칠게요. 근데 그 삼억, 삼억인데 그 집이 예를 들어서 전세 보증보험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전세 한도가 예를 들어 이억 오천밖에 안 나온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오천의 갭이 있으면 이 오천을 따로 돈을 마련해 놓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전세를 살 수 있는데, 그 돈이 없는 사람은요, 이억 오천까지밖에 대출이 안 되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그 집을 이억 오천으로밖에 못 빼는 거예요. 그게 현실인 거예요. 저도 이제 세입자가 있고 이제 집을 가지고 있어서 세입자에게 집을 줬는데, 이 내년 이월 일일이 만기인데 계속 난리를 치고 있어요. 자기는 자기가 원하는 그 시점에 전세 빼고 이사를 못 갈까봐 걱정인가 봐요. 계속 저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고 내용 증명 보내고 자신은 이월 일일 날 나가겠다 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, 그 이월 일일 날까지 예, 당연히 전세나 월세나 세입자를 구해서 넘겨 이제 뭐야 그 계약기간 안에 이제 끝내고 다른 사람을 받는 게 그 당연한 건데, 그걸 너무 이제 과도하게 저렇게 반응을 하는 거 보면 왜 저럴까 라고 하는 좀 의구심이 들기도 하다가도 다른 한편으로는 대출이자 부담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나가서 그 대출이자 부담을 줄이고 싶은가 보다, 뭐 이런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. 아마도, 아마도 제가 생각한 게 맞을 겁니다. 대출이자 부담이 이제 크니까 대출이자 부담을 줄이려고 아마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겠죠.
대출이 이제 중단되거나 대출이 이제 줄어들고 대출 이자가 이제 더 부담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면은 이제 그러면 상황이 더 안 좋겠죠. 더 어려워지겠죠. 더 고민스러워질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겠습니까? 결국은 대출을 최대한 좀 안 받거나 아니면 대출을 최소로 받는 쪽으로 방향을 이제 바꿔야 되는 거죠. 결국 그렇게 자신의 삶을 좀 잘 관리하고 돈이 부족하지 않게끔 항상 여유자금, 비상자금을 마련한 상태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아야 삶이 유지가 되고 지켜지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. 험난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 잘 고민하며 지내야죠. 근데 녹록치 않더라는 겁니다. 내가 원하는 상황은 참 더디게 오고 원하지 않는 상황은 너무 빨리 오니까 그런 겁니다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더 많은 고민, 더 많은 걱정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최근에는 대출 축소, 대출 중단 때문에 집을 살려는 사람이나 전세 월세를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집주인이나 세입자나 여러 사람들이 아마 머리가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제가 대출이 없고 뭐 자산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대출이 없어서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, 저 이제 저희 제가 가지고 있는 집에 이제 세입자가 자꾸 이제 속을 썩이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그러고 난 후에 이제 와이프랑 이제 얘기하는 건 다음에는 절대로 실제로 실거주할 집 말고 나머지는 부동산 아예 살 생각을 하지 말자. 돈을 뭐 시세 차익을 아무리 많이 번다 한들 이 사람 상대하고 세입자 들여서 또 다시 내보내고 또 새로 이렇게 세입자 구하고 하는 이런 일이 아니 저희 가족에게는 저에게는 되게 안 맞더라고요. 좀 스트레스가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동산 관련해서는 아유 사람 들여가지고 뭐 하는 거는 아유 저는 그냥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. 뭐 부동산 업자들, 재테크업자들은 뭐 부동산 갭 투기 아니면 뭐 여러 가지로 뭐 부동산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, 돈 많이 벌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닥 부럽지 않더라고요. 뭐 지금 자산 가격이 뭐 이십억이고 삼십억이고 살 때보다 뭐 십억이 올랐다라고 하는데 그건 팔아서 자기 손에 쥐어야 그게 자기 거지. 팔지 않고 그냥 평가로만 했을 때 이제 얼마다라고 얘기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대출이 이제 빡빡해지고 대출 내기가 어려워지는 시대가 이제 실제로 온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더욱더 우리네 삶이 아예 녹록지 않을 것 같은 거죠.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려나, 어떤 삶을 살 수 있으려나 걱정이 많이 됩니다. 고민도 많이 되고요. 좀 괜찮아야 되는데 사는 게 별일이 없어야 될 텐데 괜찮을 수 있으려나 라는 염려도 하고요.
참 많은 생각들, 많은 고민들이 드는 게 요즘입니다. 그냥 집값이 전세 월세 가격이 떨어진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나에게도 저에게도 이제 실제 이제 일상생활에 여파로 이제 다가오니까 아유, 아 쉽지 않은 거예요. 특히나 그런 부동산으로 이렇게 사람 상대하는 게 아, 저는 되게 많이 어렵더라고요. 하루 빨리 이 그 집을 이제 처분하고 그냥 무주택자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와서 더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집도 없고 빚도 없고 직장 가지고 있으면 잘 사는 거라고. 우스갯소리인데 진짜 집이 없는 사람이 차라리 안전하게 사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가 빈말이 아닌 거죠. 그 정도로 요즘에 무리하게 빚을 지고 집을 산 사람들이 삶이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대출 때문이죠. 대출 이자 감당하고 원금 갚으려고 하니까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대출을 받고 아니면 대출 없이 여윳돈으로 돈을 이렇게 통장에 쌓아놓고 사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제일 현명하고 삶이 제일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될까? 뭐가 올바른 모습일까? 라고 많이들 생각할 겁니다. 감당할 수 있는 범위, 안전함, 이런 것들이 더욱더 요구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참으로 <laughs> 쉽지 않구나라는 거. 이 돈 문제가 그냥 돈 문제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돈 문제가 우리네 삶 전반에 우리 삶 전체를 이제 뒤흔드는 혹은 책임져주는 아주 제일의 이제 문제가, 제일의 과제가 된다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이나 무리한 빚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이 안 생기길 바랍니다. 착실하게 안전하게 삶을 살아가고 또 잘 지켜내면서 우리 삶도 가족의 삶도 잘 좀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